68번째 시간으로 빼앗을 수 없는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또 그분의 자녀 삼아 주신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믿고 천당 가는 것, 그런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분의 백성이 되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분과 교제하고 연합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 할 때, 하나님 나라 할 때 대부분 드는 생각이 뭐냐면 그 한국적인 그 이미지 가운데 극락이다, 고통이 없고 뭔가 황홀하고 그런 어떤 상태들을 생각하고 꽃길이 있고 천사가 날아다니고 그런 이미지를 생각하는데, 그러한 것이 아니라 요한계시록 22장에 보면 그 천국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이렇게 보여주는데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21장입니다. 21장 1절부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새하늘과 새 땅, 우리가 거하게 될 하나님 나라, 그 천국의 모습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하나님의 장막이 그의 백성과 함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장막이 그의 백성과 함께 있다. 이것은 하나님의 그 온전한 임재를 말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천국이라는 것은 어떤 장소적인 개념이나 또 화려한 궁궐 또는 우리가 머리에 쓰게 될 어떠한 황금 면류관, 또 황금길, 황금집, 이러한 이미지가 결코 아닌 것입니다. 예전에 그 내가 본 천국이라는 그 책이 한국의 돌풍적인 인기를 끄면서 천국에 갔다 왔는데 그 천국이 정말 보석으로 되어 있고 유리길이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죠. 그래서 이 땅에서 충성한 사람은 황금 면류관을 쓰고 있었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은 개털 모자를 쓰고 있더라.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물질적인 어떠한 화려한 상태가 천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런 오해가 드는 이유가 21장 9절부터 보겠습니다. 21장 9절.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째 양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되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어린 양의 아내라는 것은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죠. 그분의 아내, 곧 교회를 말합니다. 교회를 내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자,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하늘로부터 내려오죠. 예루살렘 성입니다. 교회거든요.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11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문에 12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두 지파의 이름이라. 동문의 세 문, 북쪽의 세 문, 남쪽의 세 문, 서쪽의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 사도의 12 이름이 있더라 말하고 있죠. 자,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 교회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데 그 모습이 너무나 찬란한 보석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 때문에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천국은 보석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아름다움. 그 하나님의 백성, 그 성도들의 아름다움이 보석처럼 찬란하더라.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15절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 갈대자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12,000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그 성곽을 측량하매 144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어린 양의 신부 성도들이 하늘로부터 내려왔는데 그 아름다움이 보석과 같이 아름답더라 이렇게 말했죠. 그런데 천사가 그 성곽을 측량을 합니다. 근데 성곽이 어땠습니까? 정사각형이었던 거예요. 높이와 길이가 정확하게 정사각형입니다. 예루살렘 성에서 딱 정사각형으로 된 곳이 한 군데가 있었어요. 그것이 어딥니까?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면 성전이 있죠. 근데 성전은 정사각형은 아니에요. 직사각형입니다. 근데 그 직사각형의 성전에 들어가면 정사각형으로 된 지성소가 있어요. 그리고 그 지성소 안에 법궤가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가운데 충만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이 내려왔는데 그 예루살렘이 정사각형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 자체가 지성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게 임하는 지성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장막이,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충만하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2절과 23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2절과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예루살렘 성 안에 성전이 있어야 되는데 성전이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가 너무나 충만했기 때문에, 지성소로서 그 가운데 충만했기 때문에 더 이상 태양이 쓸데없는 그 영광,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돼요. 천국이 어떤 곳인가 라고 할 때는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게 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천국인 것이죠. 죽어서 가는 그 어떤 곳이 아닙니다. 천국은. 물론 죽어서 가는 천국은 완전한 천국이지만 이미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 때에, 그분의 다스림과 그분의 인도함을 받고 살 때에 이곳이 바로 천국이 되는 것이죠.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비록 완전하진 않아요. 그 천국의 아주 일부분만 조금씩 조금씩 체험하고 맛볼 뿐입니다. 완전한 그 기쁨은 그 나라에 가서 체험하죠. 자, 이 말씀을 왜 드리는가 하면 바로 그 천국에서 이루어지는 모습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게 무엇인가 하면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천국을 비유할 때 잔치로 비유합니다. 그 잔치에는 기쁨이 충만하지 않습니까? 춤이 있고 노래가 있고 웃음이 있는 곳, 사랑이 가득하고. 오늘 예수님께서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게 될 터인데 그때 너희 가운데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이고 그 기쁨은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의 핵심이 무엇인지 알겠죠? 우리에게 어떤 좋은 일이 생겨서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우리 가운데 천국을 이루고 그 천국이 주는 그 기쁨이 너희 가운데 충만하게 되고 그 기쁨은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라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그 말씀의 가장 중요한 그 내용인 것입니다. 자, 그럼 차근차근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22절에 한번 보시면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고 굉장히 염려하고 있고 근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너희를 떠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떠난 이후에 너희가 핍박을 받게 될 것이다. 너희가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은 혼란한 가운데 굉장히 두렵고 떨었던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다시 너희를 보게 될 것이다. 그때는 너희가 굉장히 기쁠 것이고 그 기쁨을 빼앗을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해하지 못하고 두려움 가운데 빠졌던 원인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16절을 한번 보시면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지금 이 말씀을 제자들이 이해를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을까? 도대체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 여러분들은 어떤 의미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대략 짐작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나가실 것이고 그 죽음을 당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보지 못하겠죠. 더 이상. 그런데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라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여기에는 세 가지 견해가 있어요. 학자마다 견해가 다 달라요. 첫 번째 견해는 뭐냐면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그때를 의미하는 것이다 라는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예수님을 보지 못했잖아요. 우리 안에 성령으로 임재하시지만 예수님을 실제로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재림할 때는 우리의 눈으로 똑똑하게 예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견해가 하나가 있어요. 또 하나는 조금 있으면 나를 본다라는 것은 성령님의 임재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된다라는 의미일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14장과 15장에 말씀했던 것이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왜냐하면 보혜사 성령께서 너희를 위해서 오시기 때문이다. 그는 또 다른 보혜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사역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하시게 될 그 하나님의 영, 그분이 보혜사이기 때문에 그분이 오게 되는 것은 곧 내가 오는 것과 동일하다라는 의미였던 것입니다. 세 번째 해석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다시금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는 것. 그래서 조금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것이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견해를 취해도 사실은 다 은혜가 되죠. 그런데 가장 자연스러운 해석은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금 있으면 이라는 단어가 그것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금 있으면이라고 했는데 예수님의 재림까지라고 생각하면 너무 멀죠. 성령님의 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있으면 이라는 의미는 며칠 후면, 3일 후죠. 3일 후면 예수님의 부활의 몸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곧 잡히시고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을 겪게 되는 일련의 과정 속에서 제자들은 두려워했고 슬픔과 비탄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3일 후에 부활하사 그의 제자들에게 나타났을 때에 그 슬픔은 곧 기쁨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를 드세요. 21절에 보시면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6장 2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마도 이 말씀은 우리 어머니들께서 잘 이해가 될 것입니다. 아이를 잉태하고 이제 진통이 시작이 됩니다. 아이 날 때가 다 된 것이죠. 그때 걱정이 되겠죠. 왜냐하면 그 해산의 고통을 들어보기도 했고 또 TV를 통해서 보기도 했지만 아직 경험해보지 않았으니까 두려울 것입니다. 해산하면서 얼마나 육신의 고통이 아플까. 그런데 그 해산의 고통이 다 끝나고 아이가 태어났을 때에 그 아이의 얼굴을 보면서 그 어머니는 그동안 느꼈던 그 모든 고통들이 다 사라지고 기쁨만이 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사용하신 거예요. 너희가 내가 없는 동안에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럽고 힘들겠지만 곧 내가 다시 너에게 올 것이다. 조금 있으면 그때 너희의 그 슬픔은 기쁨으로 바뀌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잡히시자마자 흩어졌습니다. 그들은 두려워서 숨어버렸습니다. 행여나 자신들도 붙잡혀서 고문과 옥에 갇힐까봐 두려웠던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잠깐이었어요. 금요일날 돌아가셨던 예수님께서 3일 만에 주일날 그 아침에 부활하시죠. 살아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새벽에 미명에 예수님의 그 무덤을 찾아갔던 그 여인들, 예수님께 향유를 부으려고 갔던 여인들이 예수님을 보지 못한 것입니다. 그 소식을 들은 베드로도 막 달려갔지만 예수님이 계시지 않고 세마포만 쌓여있던 세마포만 놓여있던 것입니다. 왜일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모여있을 때에 그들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분의 손을 내밀어서 보여주세요. 그리고 못자국 난 손을 보여주시고 창자국 난 옆구리를 보여주시면서 내가 돌아왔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제자들이 느낀 그 경이로움이 어떠했을까 짐작이 안 됩니다. 정말 죽은 것을 봤는데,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을 분명히 봤는데 그분께서 살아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때 그들의 그 경이로움 어떠했을까? 그들은 굉장히 놀랍기도 했고 경이롭기도 했고 그리고 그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됐던 것입니다. 그들이 왜 기뻐했을까요? 그것은 단순히 자신을 사랑하고 아껴주셨던 그 선생님이 나타났기 때문에, 살아났기 때문에 기뻐했던 것은 아닙니다. 처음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그 자리에 도마라는 제자는 없었어요. 그래서 도마는 나는 도저히 믿지 못하겠다. 그분의 그 못자국 난 손에 손가락을 넣어보고 창자국 난 옆구리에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는 이상은 내가 믿지 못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예수님께서 두 번째 나타나십니다. 그때 도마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내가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그의 손에 손가락을 넣어보고 이렇게 고백하죠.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주님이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이 다시 찾아왔을 때 느꼈던 그 기쁨의 원인은 무엇인가 하면 나의 주님이고 나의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나를 만나주신 거예요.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느끼는 기쁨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과거의 삶을 쭉 돌이켜보면 내가 가장 행복하고 기뻤던 순간이 언제인가? 대부분 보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었을 때였죠. 대부분 그럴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과 함께 여행을 갈 때나 함께 명절에 모여있을 때 그런 추억들을 떠올리면 아, 그때가 가장 기뻤구나 그럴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그 기쁨의 대부분은 사실은 어떠한 존재, 한 인격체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그와 함께 시간과 내가 가진 것들을 함께 공유할 때의 기쁨이 굉장히 크죠. 반면에 세상에 물질이 주는 기쁨도 있죠. 우리가 좋은 집으로 이사하거나 새 차를 바꾸거나 또 내가 갖고 싶던 어떤 것들을 소유하게 되면 기쁨이 있죠. 하지만 이것들은 굉장히 일시적이고 잠깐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눴던 그 기쁨들은 사실은 굉장히 풍성하고 또 지속이 되는 기쁨이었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큰 기쁨은 어떤 기쁨이냐면 하나님의 인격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고 우리와 함께 있을 때에 그때 우리는 진정한 기쁨을 누리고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찾아오신 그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었던 것입니다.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했냐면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값을 십자가에서 치르시고 우리를 그분의 자녀 삼아주신 그 사랑, 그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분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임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알게 되면 우리 가운데 기쁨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내가 기대하고 바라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다고 할지라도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고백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다면 우리의 신앙이 굉장히 성장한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의 삶에 무엇이 없을 때에, 예를 들어서 건강이 사라지고 물질도 사라지고 내가 있었던 어떤 지위에서 내려오게 되고 또 사랑하는 가족들도 결혼하여서 또 새 가정을 꾸리고 다 떠나 보내게 되고 나 홀로 쓸쓸하게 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외롭잖아요. 방에 홀로 이렇게 앉아가지고 나의 인생을 착 돌이켜보는 것입니다. 이제는 모든 게 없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의 열매도 없고 감람나무의 소출도 없고 우리의 외양간도 없고 모든 것이 없는 거예요. 그냥 나 홀로 탁 남겨져 있는 거예요. 방 안의 외로이. 그런데 나를 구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는 거예요. 그 순간에. 그때 내 마음에 기쁨이 이렇게 솟아나게 되면 그때 우리는 내가 정말 행복한 사람이구나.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맞구나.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라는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신앙이 성장한 거예요. 그렇지 않고 계속해서 세상의 물질적인 가치로 우리의 기쁨의 원천을 삼을 때 우리는 사라지는 것들과 함께 늘 요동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도의 기쁨의 원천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빼앗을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와 영원히 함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기쁨은 너희가 빼앗을 수가 없을 것이다. 내가 너희와 늘 영원히 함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005년에 그 스티븐 잡스가 스탠포드 대학에서 그 졸업식에 연설을 하거든요. 이게 굉장히 그 명연설로 미국 역사 가운데 남게 되었습니다. 그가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해요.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제일 마지막 부분이 어떤 이야기냐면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졸업식이잖아요. 그렇죠? 자기가 성공했던 것들, 또 자기가 입양되어서 가정에서 자라면서 겪었던 어려움들, 근데 그 속에서 또 성공 이뤄낸 업적들, 이런 것들을 쭉 얘기하다가 제일 마지막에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다 꺼낸단 말이에요. 이제 졸업하여서 세상으로 나갈 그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7살 때 이런 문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인생의 마지막 날처럼 산다면 언젠가는 바른 길에 서 있을 것이다. 이 글에 감명받은 저는 그 후 50살이 되도록 거울을 보면서 자신에게 묻곤 했습니다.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지금 하려고 하는 일을 할 것인가?
아니요라는 답이 계속 나온다면 다른 것을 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곧 죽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명심하는 것이 저에게는 가장 중요한 도구가 됩니다. 왜냐고요? 외부의 기대, 각종 자부심과 자만심, 수치스러움과 실패에 대한 두려움들은 죽음 앞에서는 모두 밑으로 가라앉고 오직 중요한 것만이 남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생각하는 것은 무엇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최고의 길입니다. 이 연설을 하고 6년 후인 2011년에 그가 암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죠. 그의 삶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었고 그가 남긴 것들로 인해서 인류의 문화가 바뀌게 되었습니다. 항상 어떤 결정을 할 때, 또 어떤 일을 시작을 할 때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라면 이것이 과연 의미가 있는 것인가? 이것이 과연 가치가 있는 것인가를 그 경중을 따진 것입니다. 그때 그는 바른 선택을 할 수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나 홀로 남게 되었을 때 여러분 무엇이 남아 있겠습니까? 나의 삶에 무엇이 남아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가 느껴지는 게 무엇입니까? 기쁜 것입니다. 너무 기쁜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내가 믿었기 때문에. 그것이 너무나 사실이기 때문에 그때 우리 가운데 기쁨이 솟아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상시에 하나님의 임재를 잘 느끼지 못해요. 이것은 마치 공기처럼 우리 공기를 의식하지 않고 살잖아요. 그런데 짙은 황사와 먼지가 대기를 덮을 때 우리 가운데 있었던 깨끗했던 그 공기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 그 가치를 깨닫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평상시 때는 우리가 잘 몰라요. 그런데 우리 삶에 때때로 일어나는 어떠한 사건과 또는 사고들 또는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고난의 일들 막상 딱 닥쳐보면 그때 우리는 우리와 함께 계신 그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돼요. 지금은 우리가 의지할 것이 많아서 잘 모르는 거예요. 주변에 의지할 사람도 있고 의지할 돈도 있고 다 있으니까 잘 모르는데 막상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라도 극복할 수 없는 삶의 어려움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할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이 되어져요. 제자들의 삶을 기쁘게 만들었던 그 기쁨의 원천은 예수님의 오심이었어요. 그 예수님의 오심은 창조주의 오심이었고 우리 구원자의 오심이었습니다. 너무나 사랑하는 그분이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나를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그분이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거하신다라고 했을 때에 그 제자들의 기쁨이 충만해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23절 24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자, 이렇게 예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죠. 그분과 함께 있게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분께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기도를 가르쳐 주셨거든요. 하늘에 계시다라는 것은 그분께서 우리의 창조주가 되신다는 거예요. 전지전능한 능력과 권세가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근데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것은 인격적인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와 곁에 우리와 함께 있는 인격적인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을 때 우리는 그 창조주에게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할 수 없으니까. 우린 능력도 없고 지혜도 없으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구하는 것들을 이루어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죠. 우리의 모든 필요들을 채워주시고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때에 갖춰야 될 모든 것들을 풍성하게 공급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기쁨이 충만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만도 기쁜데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을 채워주는 그분의 은혜를 체험하면서 또 우리의 삶이 기뻐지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그분의 자녀들을 기쁘게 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세요. 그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분의 자녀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고통당하고 힘들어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것을 결코 원치 않으시는 것이죠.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키울 때 그렇지 않습니까? 가장 기뻤던 순간들을 대부분 돌이켜보면 자녀들이 행복해하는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부모 마음이 흡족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라는 것은 그분이 인격체로서 아버지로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고 우리의 삶을 기쁨으로 바꿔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기쁨은 항상 기도와 함께 갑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기뻐하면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너무 우울해 있고 힘들어 있고 슬퍼 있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 아니에요. 늘 당당하고 자신 있어야 되고 뭔가 뒷배경이 아무것도 없는데도 담대하고 그리고 뭔가 기쁨의 요소가 아무것도 없는데 고린도전서에 나오지 않습니까? 항상 슬퍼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그것이 성도의 모습이거든요.
그것이 하나님의 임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백그라운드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기 위해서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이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구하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기쁨이 충만해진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 부활의 주님, 그분이 창조주이시며 우리 구원자이십니다. 그분으로 말미암아 기뻐하시고 또 그분께 우리의 구하는 것들을 아뢰셔서 또 받으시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기쁨이 충만해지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